이 성령의 하나님의
반갑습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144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찬송가 144장입니다.
144장 함께 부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아멘. 오늘 이 아침에는 마태복음 7장입니다. 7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삶 1월 27일 화요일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도 기도하는 거 응답 받으시고 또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지금까지 이 산상수훈을 통해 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이 무엇인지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배워오고 있습니다. 이 팔복으로 시작된 예수님의 설교는 이 소금과 빛의 삶, 또 율법의 완성, 이 참된 경건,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삶을 가르쳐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 산상수훈의 마지막 교훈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 주십니다. 자, 6절까지 말씀 중심으로 오늘 세 가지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판단하지 말라. 네, 1절에서 예수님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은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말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선악을 판단하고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며 진리와 비진리를 구별하라라고 가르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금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스스로가 재판관이 되어서 형제 자매의 마음과 또 그 동기까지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비판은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낫다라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을 성경은 교만이라고 말합니다. 교만은 내가 더 낫다라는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성급하게 판단하는 것이 바로 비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비판하면 비판을 받을 것이요, 헤아리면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비판도 헤아림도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비판하면 우리도 또 누군가에게 비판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누군가를 헤아리면 그 헤아림이 우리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완전한 재판장이십니다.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시고 누구든 헤아리시고 또 그 헤아림이 우리에게도 돌아오는 것을 매일의 삶 속에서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둘째, 자신을 먼저 돌아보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비유를 드시죠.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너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이 비유는 과장법입니다. 눈에 들보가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강렬한 이미지를 통해서 우리의 영적 맹목을 지적하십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작은 허물은 현미경으로 보듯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고 관찰합니다. 그런데 정작 내 안에 있는 그 큰 죄는 보지 못합니다. 아니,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죄의 본성 때문입니다.
죄는 언제나 나를 의롭게 보이게 하고 남을 정죄하게 만듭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성전에 기도하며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라고 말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죄는 보지 못하고 남의 죄만 보았습니다. 내가 성전에 나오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기 때문에, 내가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저들보다는 내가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만 했지요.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입니까? 먼저 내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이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먼저 내 죄를 회개하고 내 삶을 정결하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거 보지 말고 너 거부터 보아라, 이 말씀이죠. 이것은 단순한 순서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죄를 깊이 깨달은 사람은 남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교만이 사라지고 겸손이 생깁니다. 정죄가 사라지고 긍휼이 생깁니다. 그럴 때 비로소 형제를 참되게 도울 수 있는 우리의 눈이 환하게 밝아집니다. 칼릴 지브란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 영혼이 일러주었네. 나는 난쟁이보다 더 크지 않고 거인보다 더 작지 않음을. 나는 모든 사람이 만들어지던 똑같은 재료로 만들어졌음을. 과연 그렇습니다. 우리는 똑같은 이 흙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크지 않고 또 다른 사람보다 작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연약한 죄인일 뿐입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먼저는 내 속에 있는 들보를 빼고 다른 사람의 티도 보지 않는 이런 영적인 성숙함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셋째입니다. 개와 돼지에게는 거룩한 것과 진주를 주지 말라. 자, 6절 말씀 보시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개와 돼지는 부정한 동물이었습니다. 개는 거리를 떠돌며 쓰레기를 먹는 동물이었고 돼지는 율법에서 이 금지된 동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미지를 사용하셔서 이 복음과 말씀의 진리를 조롱하고 거부하는 자들을 이 개와 돼지로 가리키셨습니다.
또 거룩한 것은 성전에서 제사에 사용되는 고기를 뜻하고 진주는 매우 귀한 보석입니다. 둘 다 복음과 말씀을 비유한 것입니다. 이 좋은 것을 개나 돼지에게 주면 어떻게 됩니까? 개는 거룩한 제물의 가치를 모릅니다. 돼지는 진주를 먹이로 착각하고 발로 밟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주어도 소용이 없지요. 그리고 돌이켜 준 자를, 주인을 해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개와 돼지는 구체적으로 누구입니까? 놀랍게도 이들은 이방인이 아닙니다. 교회 밖에 있는 자를 뜻하지 않습니다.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안에 있던 자들이죠. 말씀을 아는 자들이고 성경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듣기는 했는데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알기는 알았지만 그 말씀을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23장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에게 외식하는 자들이다 라고 7번 화를 선언하셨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경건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믿음을 자랑했고, 하지만 그들은 말씀을 알면서도 거부했고 다른 사람들도 그 말씀을 지키지 않도록 못하도록 그렇게 방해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자들에게 거룩한 것, 진주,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그들은 스스로 그것을 거부하고 있었으므로 억지로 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런 상황을 만납니다. 진리를 조롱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며 복음을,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또한 바리새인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말씀을 듣는데 순종하지 않고 경건의 모양을 지키긴 하지만 말씀을 아는데 지키지 않으며 알고 있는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데 사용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이런 자들에게는 억지로 복음을 강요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깨어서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영적으로 깨어서 분별하고 오직 택자에게 이 복음의 진리를 전해야 합니다. 거룩한 것, 진주를 던져줘야 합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농부는 좋은 밭을 분별합니다. 길가에 돌밭에 가시떨기에 씨를 뿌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복음을 전할 때 분별해야 합니다. 좋은 밭에 씨를 뿌려야 합니다. 좋은 밭에 씨를 뿌릴 시간도 우리에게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이런 밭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고, 무엇보다 교회 안에도 좋은 밭을 가진 신자가 가득할 수 있도록 우리는 힘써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거룩한 것과 진주가 유용하게 쓰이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인을 해치지 않지요. 오늘 기도하실 때 이 복음과 말씀이 필요한 사람에게 복음과 말씀을 전해질 수 있도록 그 가운데 이 생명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와 말씀이 있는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형제 자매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죄를 범합니다. 저 사람보다 내가 낫다는 교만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허물을 현미경으로 보듯 살핍니다. 그러면서도 정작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모두 똑같은 흙으로 만들어진 연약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크지도 작지도 않은 하나님 앞에서 오직 긍휼과 은혜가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겸손을 주시고 판단의 자리가 아닌 긍휼의 자리에, 용서의 자리에, 용납의 자리에 서게 하옵소서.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내 속에 들보를 먼저 보고 회개하게 하옵소서. 내 죄를 깊이 깨달을 때 비로소 형제를 참되게 도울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밝아지게 하옵소서. 교만이 사라지고 겸손이, 정죄가 사라지고 긍휼이 넘쳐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바리새인이 아닌 좋은 밭에 말씀을 뿌리는 데 힘쓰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거룩한 것과 진주의 가치를 아는 신자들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이 먼저 좋은 밭이 되어서 말씀이 우리 삶에 뿌리 내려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질병으로 고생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상한 영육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평안을 주시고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눈과 귀가 더욱 밝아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좋은 말씀의 밭이 되어서 이 공동체 안에서 사랑과 존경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광명에 속한 모든 성도들 범사가 잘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어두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며 교회를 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먼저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첫째, 형제자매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교만한 마음 회개하고 헤아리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둘째, 내 죄를 깊이 깨닫고 진실하게 회개하며 교만이 사라지고 겸손이, 정죄가 사라지고 긍휼이 생기게 하옵소서. 셋째, 우리 교회가 바리새인이 아닌 좋은 밭에 말씀을 뿌리는 데 힘쓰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거룩한 것과 진주의 가치를 아는 신자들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가정과 교회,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VIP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